네, 오곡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찹쌀입니다. 찹쌀 300g 씻었어요. 이거는 집에 있는 여러 가지 곡식을 넣어서 하시면 됩니다. 원래 5가지예요. 여기는 콩 같은 거 집에 있는 냉동실에 얼려뒀던 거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울타리콩, 수수, 조는 노란 거랑 좀 색깔이 있는 거 약간 검은 거 섞어서 썼고요. 그 다음에 팥은 하루 미지근한 물에 하루 불렸어요. 삶아서 바로 압력솥에 잠깐 삶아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미지근한 물에 하루 정도 불려서 쓰세요. 불려서 쓰시는데 약간 이렇게 알 작은 거 이렇게 딱딱한 거는 골라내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밤, 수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압력솥에 있는 거 다 같이 넣어서 하시면 됩니다. 좋아하시는 만큼 하세요. 그냥 다 넣겠습니다. 좋아하시는 만큼만 넣어서 하세요. 찹쌀만 했습니다. 물은 찹쌀이기 때문에 물은 많이 안 먹어요. 물은 찹쌀을 2개 넣습니다. 2개, 2개 하고 50ml만 더 넣겠어요. 소금은 이거는 함초예요. 집에 있는 소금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 약간 간이 있어야 돼요. 하나 정도 넣겠습니다. 작은 티스푼이에요. 이렇게 해서 팥도 좋아하시면 조금 넉넉히 넣으시고요. 잡곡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메뉴 선택은 잡곡으로 할 겁니다.
백미 고화력, 백미 쾌속, 잡곡.
예, 잡곡으로 해서 저는 취사 눌렀습니다.
잡곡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네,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는 오곡밥이 완성이 됐어요. 맛있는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힘이 됩니다.